자, 암굴 가봅시다.
갑시다. 나 왜 봉우석이 장착이 안 돼 있어?
그거 왔다 갔다 할 때마다 플레이트 있더라고.
밝음 이 입력 오 회 오 분 전입니다.
후.
봉우석 썼는데.
빡세겠지?
당연히 빡세겠지. 달려보자 일단. 어그로 빠지니까.
예.
일단 도핑 돌리고.
여기에 그 날라다니는 애 나와.
음.
새. 여기서 도감 채워도 될 것 같은데.
잡을 수 있으면 말이지.
너무 너무 강한데요, 얘는. <laughs>
닭사처럼 할 수 있으면 해봐.
아니, 여기 말고 그 낮은 걸로 가면 되잖아.
<laughs> 아, 정보?
탐험.
이게 정복이잖아.
아, 그러니까 탐험 탐험.
음.
아, 일렘.
스태미나 채워야 될 건데. 한 분 안 오셨는데?
척키님 아직 안 오셨는데?
화장실 가셨나?
예?
갑니다. 갑니다, 갑니다.
<laughs>
천, 천, 천천히 오십시오. 키벨 찍어드릴까요?
잠시만요. 어디쯤이지?
바로 앞이긴 한데.
갑시다 갑시다.
Let's go.
너 진짜 빨리 해.
우와, 아파.
오, 딜 뭐야 저거? 딜 왜 저래?
이거 파란 구슬 다 먹어야 됩니다.
못 먹어, 못 먹어, 못 먹어. 어, 나 느려, 개 느려.
으아, 야, 하나 먹었고.
으아, 내가 먹었다. 온다. 점프!
근데 맞았고.
늦, 늦어버렸죠.
파란, 난 안 맞았죠? 어, 오케이.
어, 보스 속도가 이래. 공속이.
일반도 이 정도 아니었나? 몇 번 안 가봐서 잘 모르겠네.
그랬나?
일반도 비슷해.
우리가 딜은 되는데 지금 파킬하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? 이거 또 파란 거 먹기.
저거 다 먹었고.
내 먹게.
나이스! 좋았다. 잘 먹었다. 점프! 할만한데?
아, 좀 나쁘진 않아.
일단
밝음 이 입력 오 회 일 분
어.
여기까지는.
전입니다.
형 주사 주사위 바꿔줘.
<laughs>
왜?
먹는 거 주사위로 바꿔달라.
<laughs> 진짜 도박이 미쳤네, 처음부터 끝까지. <laughs>
아니 저거 유일만.
오,
아니? 오히려 좋아. 근데 유일의 의미가 있나?
노란 색깔이 유일 아니야?
그니까.
몰라?
달려. 아야.
이거 맨 끝에만 어그로 안 끌면 돼요.
맨 끝에.
최대한 왼쪽에 붙어서 가기.
밝음 이 입력 오 회 타임입니다.
거의 거의 가라.
오는데?
아, 간다 간다.
다시 가. 왼쪽만 안
오는데?
너도 너도 갈 거지?
끌면 돼. 어, 왼쪽. 어, 갈 거야. 자, 가봅시다.
제가 가운데에서 애들 막고 애들 이쁘게 모아놓기. 이쪽에 나타난 애들 어그로 끌어주고
아이고, 좋다.
여기도 어그로 끌어주고.
어, 뭐야. 상자 안 들어졌네? 자, 부수면 됩니다, 토템.
석상. 석상 돌 좀 아파요. 어, 금방 깨지네. 영상에서 금방 안 깨졌는데.
어, 우리 딜은 잘 나온다. 딜이 잘 나와.
<laughs>
아주 좋아. 이거 누가 잡을까?
그, 일단
저거를?
제가 잡을게요.
아, 오케이. 쫄 가끔이가 잡고.
공수가 잡는 게 좋지.
음. 이것도 추가 패턴 있긴 한데 안 빡세니까 알찰딱 하죠 그냥.
확인.
이거 행동력 아껴야 돼요. 음식 있으면 먹는 게 좋고.
그래서 뭐야? 왜 바뀌는 건데?
어, 얘 공속이 좀 빠르네. 전속작 좀 했나?
누구?
예, 두앙카. 쫄라와용. 궁수 십사 기.
이속이 왜 저래?
<laughs> 저거 먹을 때만 빨라져요. 어, 가야 돼.
맞아, 맞아.
어, 이거, 어, 이거 마, 같이 맞아야 돼. 그거 아시나용? 우리 일 렘부터 공격력 버프가 안 들어가고 있었다는 걸.
<laughs>
<laughs> 나 왜 안 켜져 있었지? 민망하네.
근데 아무도 몰랐다는 것. <laughs>
우리가 그 정도로 세단 거지.
다시 맞아주세요.
저용.
터지고
어, 이거 빠져야 돼, 외곽으로.
전기장판 팀.
파란색 피해가면서. Good.
어, 왜 자꾸 맞는 건데, 나? 분명 밖으로 나왔는데.
난 여기서 잠깐 휴식을 취해야 될 것 같아.
왜?
<laughs> 어? <laughs> 점프 잘 못해서.
열두 시 바라보고
열두 시 말아보고.
따라.
아! 길 막혔어. 잠깐만.
키벨리스크 열고 있습니다.
오케이.
어, 어.
길 막혔을 때 시프트 누르면 돼.
아, 슈퍼 눌렀는데 방금 안 됐어.
<laughs> 어이, 어이. 두 번째 키벨리스크 열고 있어요.
아, 기다릴걸.
<laughs>
천원 쌀먹한다.
어.
이거 분신 나오는 거 대충 보셨죠?
네.
뭐 안되면 박죠?
하긴.
뭐 영상으로 보고 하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지금.
난 봤는데.
왜 혼자 봄?
저 한 여섯 번인가 봤어요, 일하면서.
아, 영상을?
네.
근데 좀 헷갈린 게 많긴 하더라.
네, 일단 뭐, 막 저거 그 뭐였지? 큰 원, 작은 원 그거 아직 구분을 많이 못 해가지고.
그 어차피 작은 원일 때는 화살표 뜨니까.
아하.
온다이 온다이.
주시고 모여주세요.
누, 누구 누굴까요?
모여주세요. 모여주세요.
일로 모여. 나 나다 나다 나다.
작은 원.
막았, 저 막았고, 아으.
이거 똥. 한 군데 더.
아, 똥.
저는 못 맞아요.
모여주세요.
쏘리 중앙 두 개.
모여주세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모여주세요.
저, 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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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어, 살렸다 살.
<laughs>
아이고 죽었다. 부활석 쓰세요. 어쩔 수 없다.
아 너무
넘겨, 넘길게요. 뭔가 느낌이 일찍 가면 깰 것 같은 느낌.
진짜 우당탕탕이다 우리.
<laughs> 이래서 님이나 데려가면은 손절한다니까 저 이거. <laughs>
아니야, 내가 멘탈 케어 해준다니까. 아이 아파요.
저게, 저게 아프다 그랬어.
이거
근데 이거는 일반 다닐 때도 아프긴 했어.
오케이.
정화! 어, 정화 안 들어갔네.
모여주세요. 모여주세요.
제가 막을게요.
나, 나 척키 척키 척키. 작은 원
저 이제 못 맞아요.
똥 나온다.
두세 번 한 번 더 모여주세요.
누구예요?
가끔이
분신 막을게요.
작은 원
오오오오.
한 번 더.
똥 나온다.
오케이 분신
척키님.
척키 큰원 큰원
분신 그다음 큰
아우.
아이고
큰 원이었어요.
아이고,
자, 킵의 부활 다시.
그럴 수 있지. 음식 빨아야겠다 이제. 오케이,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.
<laughs>
난 얘 비지엠이 제일 좋더라 보스 중에.
좀 박진감 넘쳐요 노래가.
어, 뭔가 약간 락 느낌이고 진짜 보스 잡는 느낌? 아, 또 이러네. 아이고, 중앙 깔았다.
그러기. 어, 야.
쏘리.
모여주세요. 모여주세요.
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.
이거 두세 번 두세 번 가요.
저요. 아, 큰원
제가 막을게요.
큰 원.
큰원 큰원 큰원.
큰원 큰원 큰원.
저 일단 막았어요.
한 번 더.
일단 한데
오케이.
다음 모여 모여 모여. 형 어디가 자꾸.
나 척키 큰원.
큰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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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원.
큰 원. 뭐야 왜 죽었지?
앞에서 막아줘야 됩니다.
막았는데?
같이 맞았어요, 첫끼 형하고.
아유, 저 부활세 네 개밖에 없는데 저.
기다려보세요. 기다려보세요. 기다려보세요.
언제 살려요?
자,
아야 아파.
그냥 꼭 가.
근데 나 그록이 없어.
으악. 아야. 아이고 똥이다.
오, 하바. 오호.
와. 또 올라가? 아니구나.
올라갈 준비 중 이제. 올라갔고.
올라갔다.
보여주세요.
제가 막을게요.
저요, 저예요, 저예요.
일. 작은
앞에서 막으면
작은
원, 작은
되겠다.
원.
원.
저 이제 뭐
분신 제가 막을게요.
저요. 작은 원.
작은 원.
아이고 죽었다. 난 부활석 쓸게 바로.
너 너무 붙어있으면 안 돼요.
너무, 너무 붙어있어.
저요. 으아, 살았다.
아! 힐 썼다!
왜 이렇게 많아?
근데 이거 우리 차, 바닥 어떡하냐?
어쩌긴 배에 힘주고 버텨.
넘겨.
그러기 그러기 그러기. 배에 힘 꽉 주고 버텨 그냥.
야, 임마 거기 가면 어떡해? 나와.
아야.
<laughs> 어. 야, 이거 어마무시하다 얘. <laughs> 이거 이제부터 그 일자로 서야 돼요.
이거 뭐였지?
일자로, 스랑 일자로.
어글자가 구슬이랑 일자랑. 일자로 막아.
저희 저희처럼
오케이 오케이.
자, 반대로.
더 한 번 더.
아, 아, 저도 그래도 빨리 들어가면 안 되고.
괜찮아 괜찮아.
오케이, 오케이.
또 한 번 돌고.
아야.
오케이. 아, 좋다.
이번에 끝났다.
죽어라.
아, 잠깐만.
아, 단단하다.
저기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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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세요.
진짜?
기다립니다.
아야.
하야.
똥 그냥 중앙에 깔아 그냥. 끝났어 끝났어. 나이스.
아, 야, 이게.
아 좋았다. 오 speedrun도 깼어.
어, 그러네. 뭐지? <laughs>
딜이 좋으니까
딜 찍는 거야 이거?
진짜 우리 딜 찍느렸다 이거.
집중했어요. 근데 오드 실패했어. 좀 짜치는데?
저도 실패. 하나 성공.
아, 실패 묻네 자꾸.
<laughs> 성공. 원래 항상 첫 봤다. 날 가자.
과연?
아, 아무것도 안 나왔고. 깃털, 깃털 세 개의 명화 하나.
아, 그래 잘 먹었다.